대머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 대머리는 백 퍼센트 유전이다. 맞다. 탈모증은 부모에게서 유전된다. 만약 부모 모두 탈모증이라면 백 퍼센트 탈모가 나타난다. 탈모를 일으키는 인자는 디에이치티 디하드로테스토스테론이다. 아무리 디에이치티가 분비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탈모가 진행되지는 않고 이를 수용할 수 있는 유전적 요인이 있어야 대머리가 된다. 모자나 가발을 쓰면 머리털이 더 많이 빠진다. 아니다. 오히려 강한 자외선을 막아주어 모발 건강에 좋다. 하지만 기온이 높고 습기가 많은 곳에서 오랜 시간 모자를 쓰거나 가발을 너무 단단히 고정하면 머리털에 강한 자극이 일어나 일시적으로 탈모가 일어나기도 한다. 머리카락이 빠지면 다시 자라지 않는다. 아니다. 위축이 덜 진행됐거나 아직 살아있는 머리털 세포가 존재한다면 머리털은 다시 자란다. 따라서 탈모를 조기에 치료하면 머리털이 다시 자라게 할 수 있다. 두피 마사지로 머리에 자극을 주면 좋다. 아니다. 모낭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영양 공급을 한다고 두피 마사지를 많이 하는데 탈모가 치료될 수는 없다. 두드릴 시간에 탈모 치료제를 도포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 흡연을 하면 탈모가 더 심해진다. 아니다. 큰 상관은 없지만 미세혈류 공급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금연을 하면